방금 지나갔다. 방금 뭔가 보였어. 뭔가 보였어. 이렇게 음악을 들으면서 차트, 리듬을 타면서 차트를 보다가 이 보입니다. 뭔가 빛이 번쩍하고 지나가거든요. 방금 지나갔어요. 보세요. 레전드 나온다. 방금 지나갔어. 뭔가 번쩍거렸어 지금. 미쳤다. 신라의 스지다. 와, 내가 이걸 봤다. 선파티? 에브리바디 선파티? 뭐야 이거? 이미 우리 마음에서 상한가 갔다니 이미 돈을 벌었다니까 지금. 아남전자 상한가! 아남전자? Are you ready? 근데 먼저 이렇게 클럽 열고 파티를 하는 방송 없습니다. 정말로 앞으로도 없을 거예요. 선 파티 후 상한가. 우! 어차피 상한가는 우리 거야. 필로시스헬스케어 자리 왜 이래 이거? 일단 필로시스가 일단은 차트상으로는 제일 좋아 보이는데 이거는 50배 갈 것 같아. 신풍제약 맨키로 한 50배 정도 날아갈 것 같다. 와, 느낌 왔다. AB프로 바이오 이거 진짜 잠깐만 있어라. 지금 느낌 왔어. 아, 진짜 느낌 왔어 여러분들. 일단 강하다, 강하다. 강하다. 강한 녀석이야 얘는.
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필로시스 헬스케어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2,000원 부근 여기를 유지를 하면서 단기 반등이 나왔지만 시장이 또 조정이 나오면서 힘을 쓰지를 못했죠. 하지만 2,000원 중요한 가격대들을 유지를 하면서 박스권을 횡보를 하려는 모습들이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도 시세 분출 이후에 여기서는 반등이 크게 나온 적이 없죠. 최근 들어서 한번 3,000원 부근까지 상승을 해줬지만 여기를 올라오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횡보를 하면서 반등을 만들고 있죠. 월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 흐름도 시세 분출 이후에 지금 이전에 상승을 했던 구간까지 하락을 했고, 여기서는 2,000원대의 가격대를 유지를 해준다라면은 단기 반등은 나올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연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봉상 흐름도 5년선 이 가격대들을 2,000원 부근을 유지를 해줘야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필로시스헬스케어 정리 한번 해드리기 앞서 소림사 유튜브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어떻게 결과를 내고 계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멤버십 수익인증 카테고리 들어가셔서 여기 날짜를 보시면 거의 매일매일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수익 인증을 꾸준하게 올려주고 계시죠. 이분들도 여러분들처럼 소림사 멤버십을 만나기 전에는 고점 저항대 매매로 손실을 보시는 분들이 많았지만 매매 습관을 바꾸고부터는 좋은 결과를 내고 계시죠. 멤버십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됩니다. 상승 시 2250원 저항대이고 후진슈가 나와야 돌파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락시 2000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고 다음 주 예상입니다. 2000원 유지를 해준다면 2250원 돌파를 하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확률 예상입니다. 상승 확률은 60%입니다. 필로시스헬스케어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필로시스헬스케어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